안녕하세요, 살아있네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 일 일요일이고요. 오늘 있을 경기 한번 살펴볼게요. 후쿠오카와 나고야. 후쿠오카 어, 제이투 리그에서 이 위에 있었고요. 어, 이십오 승 구 무 팔 패 오십일 득 이십구 실 득실차 이십이, 홈에서는 십이 승 사 무 오 패 이십육 득 십육 실 득실차 플러스 십 보이며 이 위에 있었습니다. 나고야 어, 십구 승 육 무 구 패 사십오 득 이십팔 실 득실차 플러스 십칠, 원정에서는 칠 승 삼 무 칠 패 십칠 득 십육 실 득실차 플러스 일 기록하면서 어, 리그 삼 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후쿠오카 최근 일 경기 육 승 삼 무, <coughs> 육 승 사 무 오 패 삼 연승 중이고요. 홈에서는 삼 승 이 무 이 연승 중입니다. 나고야는 육 승 삼 무 일 패, 어, 직전 승리를 거두었고요. 어, 원정에서는 이 승 일 무 이 패 흐름 보이며 직전 경기 승리했습니다. 양팀 맞대결 십칠 제이 투 시즌 일 승 일 무 일 패씩 기록하였고요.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, 여섯, 아, 일곱 경기 일 승 이 무 사 패, 홈 세 경기 일 승 일 무 일 패로 나고야가 후쿠오카에게는 앞선 성적 보이고요. 어, 득점대 나고야가 더 좋아 보입니다. 어, 참고하시고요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어, 승 또는 아, 무 또는 패, 핸디 무 또는 패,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영 골 대 일 점 영 골, 어, 나오고요. 어, 개막전이기 때문에 어제의 경기도 개막 이변도 많이 나왔고 무승부도 마-, 많이 나왔습니다. 음, 이 경기 어, 나고야가 상대전적 앞, 상대전에서 앞서고 어, 또 개막전이라는 점, 원정이라는 점이 좀 불리하지만 이 경기 일반, 일반 패 보시고요. 핸디무, 언오바, 언더 한번 추천드리고요. 어, 일 대 영, 영 대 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음 부천에프씨와 대전시티즌. 부천에프씨, 어, 칠 승 오 무 십오 패 십구 득 삼십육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칠, 홈에서는 삼 승 삼 무 칠 패 십일 득 십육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보이며 어, 팔 위로 마감지었습니다. 대전시티즌 십일 승 칠 무 십 패 삼십칠 득 삼십육 실 득실차 플러스 일, 원정에서는 육 승 사 무 오 패 십오 득 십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사 기록하면서 사 위로 마감했습니다. 부천에프씨 최근 열 경기 일 승 삼 무 육 패, 어, 직전 경기 패하였고요. 세 경기 동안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. 홈에서는 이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직전 경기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. 대전시티즌 최근 열 경기 삼 승 일 무 육 패 흐름, 어, 직전 무승부를 기록하였고요. 두 경기 승리를 따내지 못하였습니다. 원정에서는 이 승 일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이십 시즌 이 승 일 패로 부천에프씨가 대전, 어, 시티즌에는 일 승 더 거두었고요.
어, 양팀, 어, 시즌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, 열 경기 삼 승 이 무 오 패, 홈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로, 어, 전체적으로는 부천 에프씨가, 어, 좀 열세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다음에 이제 직전 시즌에서는, 어, 앞섰고, 어, 특히, 어, 홈에서 맡은, 어, 일 차전에서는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, 핸디 무 또는 패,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어, 배당 흐름은 일반 승무 배당 지금 하락 중이고 패 배당 상승 중입니다. 핸디에서 핸디 승 배당 하락 중이고 패 배당 상승 중입니다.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. 양팀, 어, 시즌 이십 시즌 점수대 영 점 구 골 대 일 점 삼 골, 어, 대전 시티즌이 영 점 사 골 앞선, 음, 득점대로 나오고요. 어, 개막전이고 이 경기도, 어, 제일 좋은 구간은 무승부 구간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. 일반, 무, 핸디승, 언오바, 언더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점수대는, 음, 영 대 영 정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다음 포항스틸러스와 인천유나이티드. 포항스틸러스 시즌 십오 승 오 무 칠 패 오십육 득 삼십오 실 득실차 플러스 이십일, 홈에서는 팔 승 삼 무 삼 패 삼십 득 이십일 실 득실차 플러스 구 보이면서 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인천유나이티드, 어, 칠 승 육 무 십사 패 이십오 득 삼십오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, 원정에서는 사 승 삼 무 칠 패 십육 득 십팔 실 득실차 마이너스 이 기록하면서 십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포항스틸러스, 어, 칠 승 이 무 일 패 흐름, 어, 직전 승리를 거뒀고요. 홈에서는 지금 오 연승 중입니다. 여-, 아, 연승 중입니다. 인천 유나이티드 최근 열 경기 오 승 일 무 사 패 흐름 이 연승 중이고요. 원정에서는 삼 승 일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무로 포항스틸러스가 앞선 상대 전적 가지고 있고요. 어, 홈에서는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. 양팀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, 열 경기 육 승 이 무 이 패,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로 상대 전적에서는 포항스틸러스가 앞서고요. 어, 득점대도, 음, 포항스틸러스가, 어, 좋아 보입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, 핸디패, 언오바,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는 이 점 이 골 대 일 점 육 골, 여섯 골, 아, 영 점 육 골 차 나오고 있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음, 배팅값으로 제일 좋은, 제일 좋은 구간은, 어, 무승부 구간 제일 좋아 보입니다. 일반 무, 핸디패, 언오바, 언오바, 언더 한번 추천드리고, 예상 스코어는 점수는 날 것 같습니다. 일 대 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
다음 부산 케이티와 전자랜드. 부산 케이티 시즌 이십 승 이십 패 오십 퍼센트 승률, 홈에서는 구 승 사 패 사십칠 퍼센트 승률 보이며 육 위에 있습니다. 전자랜드 시즌 이십일 승 십구 패 오십삼 퍼센트 승률, 원정에서는 십일 승 구 패 오십오 퍼센트 승률 보이며 사 위에 있습니다. 부산 케이티 최근 열 경기 사 승 육 패 흐름, 직전 창원엘지에게 백 대 구십오로 승리를 거뒀고요. 홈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전자랜드 최근 열 경기 육 승 사 패 흐름, 어, 직전 오리온즈에게 구십사 대 칠십구로 패하였고요. 원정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 직전 경기 승리하였습니다. 양팀 시즌 맞대결 이 승 이 패로 어, 동률이고요. 어, 직전 전자, 아, 부산 케이티가 원정에서 구십육 대 칠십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, 열 경기 삼 승 칠 패, 홈 다섯 경기 오 패를 당하며 부산 케이티가 전자랜드에게는, 어, 상대적으로 좀 저조한 그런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승, 핸디승, 언오바, 언, 오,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 팔십이 대 팔십삼, 언오바 백육십육 점 나고 있습니다. 부산 케이티, 어, 최근 득점률 보면은 시즌 전체적으로 팔십사 점 칠 점이었는데, 어, 많이 올랐고요. 어, 실, 아, 아, 득점은 팔십사 점 육 점이었는데 구십삼 점 이로, 어, 득점력 상승하였고요. 어, 실점률도 그만큼 또 좀 상승을 한 그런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홈에서는 팔십이 점 오 점 득점에 팔십삼 점 삼 점 조금 올랐고요. 득점률도 어, 실점률은, 어, 실점률은 좀 많이 떨어지면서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전자랜드 득점력, 어, 시즌 전체적으로 칠십구 점대에서 팔십 점대로, 어, 조금 득점력 올랐고요. 어, 실점률은 칠십일 점 일 실점에서 칠십삼 점 팔 실점 하면서, 어, 수비력은 좀 안정된 모습 보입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, 득점력 한 영 점 육 골 정도 올랐네요. 어, 실점률은 칠십칠 점 일 실점에서 칠십일 점 이 실점을 하면서 조금 내렸습니다. 어, 핸디 플러스 일 점 오, 어, 양팀 맞대결에서 플러스 일 점 오는 상좀 잘 준 것 같고요. 언오버 백육십사 점 오, 백육십사 점 오 양팀 시즌, 어, 점수대에서는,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양팀 맞대결에서는 조금 좀 높아 보이는, 어, 그런 점수대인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추천, 어, 일반 역배 한번 보시죠. 배팅값 워낙 잘 나와가지고 일반 승 보시고요. 핸디, 핸디도 승 보시고 언오버, 언오버는 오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.
다음 서울 삼성과 서울 에스케이, 서울더비. 서울 삼성 시즌 십팔 승 이십이 패 사십오 퍼센트 승률, 홈에서는 구 승 십일 패 사십오 퍼센트 승률을 보이며 칠 위에 있습니다. 서울 에스케이 시즌 십육 승 이십삼 패 사십일 퍼센트 승률, 원정에서는 칠 승 십이 패 삼십칠 퍼센트 승률을 보이며 팔 위에 있습니다. 서울 삼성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흐름, 직전 원주 디비에게 칠십칠 대 칠십이로 승리하였고요. 원정에서는 이 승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서울 에스케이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이 연패 중이고요. 직전 케이씨씨에게 칠십구 대 구십칠로 패하였습니다. 어, 원정에서는 이 승 삼 패 흐름 보이고 직전 경기 패하였습니다. 어, 양팀 맞대결 삼 승 일 패로 서울 삼성이 앞, 어, 이 승을 더 챙겼고요. 어, 직전, 어, 서울 에스케이 원정에서 팔십구 대 팔십사로 승리하였습니다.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, 열 경기 오 승 오 패, 홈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로, 어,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점수대도 양팀 비슷한 그런 점수대 형성되고 있습니다. 서울 삼성 최근 득점력 칠십팔 점 오 득점에서 칠십오 점 이 득점 하면서 득점력 좀 떨어졌고요. 어, 실점률은 팔십일 점 사 실점에서 팔십 실점을 하면서 실점률도 조금 떨어졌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칠십구 점 이 득점에서 칠십오 득점 하면서 득점력 홈에서도 좀 떨어졌고요. 실점률은 팔십 점 육 실점에서 칠십팔 실점 하면서 실점률도 좀 떨어지면서 수비에서는 좀 괜찮은 모습 보입니다. 서울 에스케이 득점력 칠십구 점 육 득점에서 칠십사 점 팔 득점 하면서 어, 득점력 좀 떨어져 보이고요. 어, 실점률은 팔십삼 점 구 득 실점, 아, 팔십삼 점 구 실점에서 팔십이 점 이 실점을 하면서 실점률은 떨어졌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칠십오 득점에서 칠십구 득점 하면서 득점력은 올라갔고요. 원정에서 공격이 괜찮네요. 어, 실점률은 팔십 점 칠 실점에서 팔십육 점 팔 실점 하면서 실점률 좀 올라가면서 원정에서는 공격도 오르고 실점률도 오르면서, 어, 공수 좀 어긋난 그런 성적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, 핸디승, 언오바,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 팔십 대 칠십구 나오고요. 언오바 일 점 오, 어, 매우 지금 잘 나왔습니다. 아, 언오바이고 핸디. 언오바는 백오십구 점 책정되고 있습니다. 언오바 기준점 백육십일 점 오 점 지금 베타에서 책정하였는데요. 백육십일 점 오 점. 어, 양팀 시즌, 음, 백오십구 점이 형성되고요. 맞대결, 최근 다섯 경기 맞대결에서는, 어, 매우 높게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경기 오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배팅 값대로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어, 이거, 어, 배팅 값대로. 예, 이것도 역배 한번 추천드려 봐도 괜찮으려나? 아, 음, 일반, 일반 승 보시고요. 핸디. 어, 핸디는 패 한번 보시고요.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다음 여배 지에스칼텍스와 흥국생명. 지에스칼텍스 시즌 십칠 승 십, 아, 십칠 승 구 패 육십오 퍼센트 승률, 홈에서는 팔 승 사 패 육십칠 퍼센트 승률 보이며 이 위 했습니다. 흥국생명 시즌 십팔 승 팔 패 육십구 퍼센트 승률, 원정에서는 구 승 사 패 육십구 퍼센트 승률 보이며 일 위 했습니다. 지에스칼텍스 최근 열 경기 칠 승 삼 패 흐름 삼 연승 중이고요. 직전 도로공사에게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홈에서는 사 승 일 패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흥국생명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흐름, 어, 직전 아이비케이에게 삼 대 영으로 패하였고요. 원정에서는, 어, 이 승 삼 패 흐름 삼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양팀 시즌 맞대결 이 승 삼 패로 흥국생명이 일, 일 승 더 거두었고요. 어, 직전 흥국생, 어, 지에스칼텍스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, 열 경기 육 승 사 패, 홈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지에스칼텍스가 좀 앞선 상대 전적 기록하고 있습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, 핸디패, 언오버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세트 점유율 이 점 오 세트 승 대 일 점 삼 세트 지에스칼텍스가 앞선 그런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삼 대 일 정도 나옵니다. 어, 이 경기 추천 일반, 일반 승 보시고요. 핸디, 핸디까지 승 보시고요. 언오버, 아, 삼 대 일, 삼 대 일, 삼 대 일이니까 일 세트는 빼앗길 수도 있겠습니다. 인, 오버 한번 보시고, 아, 패 한번 보시고요. 언오버는 언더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다음 수원삼성과 광주에프씨. 수원삼성 팔 승 칠 무 십이 패 이십칠 득 삼십칠 득실차 마이너스 삼. 홈에서는 삼 승 삼 무 칠 패 십육 득 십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삼 팔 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광주에프씨 육 승 칠 무 십사 패 삼십이 득 사십육 실 득실차 마이너스 십사. 원정에서는 사 승 삼 무 칠 패 십구 득 이십사 실 득실차 마이너스 오 보이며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수원 삼성 최근 열 경기 오 승 사 무 일 패 흐름 직전 무승부를 기록하고요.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광주에프씨 최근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 흐름 오 연패에 빠져 있고요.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 삼 연패 중입니다. 양팀 이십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패씩 가져갔고요. 양팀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, 열 경기 오 승 삼 무 이 패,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로 수원 삼성이 광주에게는 앞선 상대 전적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패, 핸디승, 언오바, 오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음, 양팀 이십 시즌 점수대 일 점 칠 골 대 영 점, 아, 일 점 영 골 나오고 있습니다.
영 점 칠 골 차나고요. 이 경기 추천은 일반, 어, 일반 승 한번 보시고요. 핸디, 핸디 도 승 한번 보시고요. 언오바는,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. 이 경기 이 대 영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다음 오리온스와 모비스. 오리온스 시즌 이십삼 승 십칠 패 오십팔 퍼센트 승률, 홈에서는 십이 승 팔 패 육십 퍼센트 승률을 보이며 삼 위에 있습니다. 모비스 시즌 이십오 승 십오 패 육십삼 퍼센트 승률, 원정에서는 십일 승 팔 패 오십팔 퍼센트 승률을 보이며 이 위에 있습니다. 오리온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흐름 이 연승 중이고요. 직전 전자랜드에게 칠십구 대 칠십사로 승리하였습니다. 모비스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패 흐름 삼 연승 중이고요. 직전 부산 케이티에게 구십구 대 구십육으로 승리하였습니다. 원정에서는 사 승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맞대결 이 승 이 패로, 어, 동률을 이루었고요. 양팀 맞대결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, 열 경기 오 승 오 패, 홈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홈에서는 오리온즈 강한 모습 보였지만은 전체적으로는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오리온즈 최근 득점력 비교하면은 어, 시즌 전체적으로는 팔십일 점 오 득점을 하고요. 최근 다섯 경기 구십삼 점 영 득점하면서 공격력 매우 좋아졌습니다. 어, 실점률은 칠십칠 점 이 실점에서 팔십사 점 팔 실점으로, 어, 실점률도 많이 오르면서 공수 업발전하고 있습니다. 어, 홈에서는 팔십일 점 칠 득점에서 구십칠 점 이 득점을 하면서 공격력 올랐고요. 실점률도 칠십육 점 육 실점에서 팔십삼 점 팔 실점을 하면서 수비력도 지금 많이 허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. 모비스 시즌 전체적으로 팔십 점 영 득점, 최근 다섯 경기 팔십 점, 팔십팔 점 사 득점하면서 공격력 올랐고요. 어, 수비력은 팔십칠 점에서 팔십일 점 팔 실점 하면서 일 점 팔 실점 하면서 조금 올랐습니다. 어, 음, 원정에서의 득점력 팔십삼 점 구 득점에서 팔십사 득점 하면서, 어, 영 점 일 골 정도 올랐고요. 대신에 수비가 매우 좋아졌네요. 팔십 점 사 실점에서 칠십오 점 육 실점으로, 어, 수비, 어, 매우 탄탄하게 안정된 그런 수비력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승, 핸디승, 언오바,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 팔십육 골 대 팔십이 점, 사 점 차나고요. 언오바는 백육십팔 점 나오고 있습니다.
다음 <clears throat> 케이비스타즈와 신한은행 십육 강전 아, 플레이오프 케이비스타즈 시즌 이십일 승 구 패 칠십 퍼센트 승률, 신한은행 십칠 승 십삼 패 오십칠 퍼센트 승률을 보이며 이 위와 삼 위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해 있습니다. 케이비스타즈 최근 다섯 개, 아, 열 경기 오 승 오 패, 어, 직전 삼성생명에게 육십사 대 팔십육으로 패하였고요. 어, 홈에서는 일 승 사 패 흐름 사 연패에 빠져있습니다. 신한은행 최근 열 경기 육 승 사 패 이 연패에 빠져있고요. 직전 하나원큐에게 팔십 대 구십오로 패하였습니다. 원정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 보이며 이 연, 이 연패 중입니다. 양팀 시즌 맞대결 사 승 이 패로 신한은행이 이 승 더 챙겼고요. 양팀 맞대결 열 경기 칠 승 삼 패, 홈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케이비스타즈가 신한은행에는 앞선 상대 전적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, 양팀 배팅값으로는 일반승, 핸디패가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. 양팀 시즌 점수대 칠십삼 점 대 칠십사 점, 언오버 백사십육 점 오 점 나오고 있습니다. 언오버 백사십이 점 오 점 기준점, 어, 충분히 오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이 경기 추천 일반, 일반 승부시고요. 어, 핸디, 어, 핸디는 패 한번 보시고요. 언오버는 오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-, 방송 마치고요. 해, 음, 해외 축구는 세 시쯤 방송